안녕하세요, 똘삼티비의 똘삼입니다.
안녕하세요. 자동티비의 자동. 들어와, 다 들어와.
오케이.
이 지역은 우리 뭉탱이 형제가 접수한다. 뭉탱이 형제 들어간다. 가자! 들어갈 거지? 아, 들어갈 거지? 가자! 들어가. 아이, 뭐, 이걸 맞아. 가스, 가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똥맛, 똥맛 제대로 받고. 채울 거 없어?
아, 없어. 가스, 가스.
아씨, 뭐야?
졌다.
자, 건너가자, 건너가자.
Go go go.
바로.
야, 가스, 가스 한번 놓고 가자.
똥, 똥 채우고, 어, 똥 채우고.
아, 어, 야, 똥 저거. 이거 똥차. 이제부터 이 차는 똥차야. 뭐야, 방금.
뽀뽀뽀 맞췄지롱. 뽀뽀뽀뽀 맞췄지롱.
하나 더 왔다, 하나 더 왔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위에 있어. 발키리인 것 같아. 용서하지 않아요. 용서하지 않아요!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분충은.
나는 분충을
우리 점프해서 한번 들어가 볼까? 어때?
자신 있어?
어? 자신 있지?
자, 일단 우치, 아이고.
아, 그래, 그래. 그, 그거 날려봐. 포트리스 해봐.
우치, 잠깐만, 잠깐만. 버티지. 어디까지 날라가, 이거? 멀리 안 날라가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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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들어가자!
가자, 가자, 고고고고고!
아니, 그거, 그거 못 들어오면 어떡해!
아, 이 새끼도 가스잖아!
알아, 알아. 저기.
아?
사형!
니가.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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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그래, 고고. 그렇지.
오케이, 박살.
아, 봤냐고? 봤냐, 매니아? 어야, 으아, 우와, 우와, 짝짝, 저, 우와,
뿌악! 뿌악! 뿌악!
가야 돼, 이제.
쪼리제, 임마.
살린다, 살린다.
뿌악! 뿌악!
빨리 살려.
뿌악! 오케이.
아이씨. 일단 집안에.
잠깐만. 집 안에 있으면 이렇게.
나 하나 살리고 있다, 나. 아, 살리가 도망쳐. 어, 행패, 행패 주운다, 행패.
음, 지금 가스, 가스 낭낭하게 먹고 있다. <laughs> 가스.
콜록, 콜록, 콜록.
콜록콜록.
근데 사 군데 하고 있네. 하나는 어디 있어? 뒤에 있나? 바이바이. <laughs> 저 하나 남았네. 저 하나 뿌려, 뿌려, 계속. 회복 갔나 본데?
어, 하, 확인 앞도, 확인, 확인 앞도.
어디 갔어? 야, 어디 갔어, 이거? 아우! <laughs> 스캔 당했어. 아.
가자! 가자! 가스, 가스! 가스! 라스트 가스! 라스트 가스!
어?
<laughs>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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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석!
아 진짜 개꿀잼 한 판이었다. 와. 개꿀, 개꿀잼 그 자체다. 똘삼 새로운 재능을 얻은 것 같아. 안 보인 게 재능을. 어.
아, 삼천삼백, 삼천삼백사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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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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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끝입니다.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분충은 용서하지 않아요. 그게 제 답변이에요.
봤냐고? 봤냐 매니아? 그게 제 답변이에요. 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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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저, 우와.
왁! 왁! 왁!
가야 돼.
응? 쪼리제 임마.